이완의 중요성.
我们知道哈，我们当我们精 神紧张的时候，精神紧张的时候，我 们的身体的肌肉会不会变得紧？
아시다시피 사람은 정신적 긴장 상태가 되면, 즉 정신적으로 긴장하면 몸의 근육이 팽창해집니다.
是吧？
그렇죠.
你想 想，你特 别特别惧怕的时候，就是当肌肉紧张 的时候，说，呃， 尤其要撞 车了，我尽量把着刹车等等的，这个状态，它产生力量，让自己操作好这个动作，对。
너무 무서울 때를 생각해 보세요. 극도로 긴장했을 때, 특히 차가 충돌할 때 있는 힘껏 브레이크를 밟는 이런 상태에서는 힘이 생겨서 스스로 동작을 잘 조작합니다.
但是坏处是，
하지만 단점은 우리의 뇌신경과 근육,
让我们的脑神经和肌肉，还有我们的经脉，像凝固一样死死的卡住。
그리고 혈맥이 마치 응고된 것처럼 꽉 막혀버립니다.
坏处是，有时候这 样一次，它会阻 止住了某一个通道。
단점은 이렇게 한 번의 긴장만으로 몸의 통로를 막히게 할 수 있습니다.
本来说， 哎，我上下这个后头这 根筋是通的，但有的时候这 样一次 强力的过力的用力，或者是 风吹到它之后卡住了，有的是痛，有的是 麻痹，最后 头动不了了，甚至觉得，哎，这个指尖的发麻，舌头尖发麻，这个很很可怕，就可 能开始出现 大脑堵塞。
원래는 목 뒤부터 아래까지 혈관이 통했는데 한 번의 긴장으로 너무 강한 힘을 주거나 찬바람이 들어와 막히면 통증이 생기거나 마비되면서 머리를 움직일 수 없습니다. 심지어 손끝이나 혀끝까지 마비되면 정말 심각해집니다. 뇌가 막히기 시작할 수도 있죠.
哎，对，所以当紧张就使能量不通畅，脑 里面受伤。
이처럼 긴장하면 에너지가 통하지 않습니다. 뇌가 손상을 입죠.
那这个脑里受伤，肾脏会不会受伤？
뇌가 손상되면 신장도 손상될까요?
会。
맞습니다.
所以经常说吓 尿裤子，
그래서 놀라면 오줌을 지리기도 하지요.
无论男女哈，当你极度害怕的时候，小便 控制不住；
남자든 여자든 극도로 무서우면 소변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더 심하면 대소변 실금이 나타나고 원기를 한 번에 잃게 됩니다.
再严重的时候， 大小便失禁，那你元气那 一次就泄掉了。当元气一 下泄掉了 之后，你的脑一定受伤。
원기를 잃고 나면 뇌는 반드시 손상을 입습니다.
所以这个紧张的，还要再加上这个愤怒、
그래서 이처럼 긴장과 그리고 분노,
仇恨、
증오,
忧伤、
상심,
思念、
그리움,
报复，我要报仇啊，还有莫名其妙的压力，
원한, 강한 복수심이나 이유 없는 스트레스, 다시 말해서 이러한 부정적인 느낌과 정신적 감각이 각종 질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也就是这些负面的精神感觉、精神觉受，都可 能造成各种各样的疾病。所以在我们为了修这个八卦内功，要健康长寿，先要学 会放松。
따라서 팔괘내공을 수행하고 건강하게 장수하려면 먼저 이완을 배워야 합니다.
至于说 是先身体 放松还是 精神放松，可能 最初来学 者来学的人，我们肯定是说，哎，这个 时候你的肩膀要放松，你的胯骨要放松。
이때 몸과 정신 중에 무엇을 먼저 이완할까요? 처음 오는 분들에게는 다들 이렇게 말합니다. 어깨에 힘을 빼야 합니다. 골반을 이완하세요.
你没有 办法给他讲 精神高度的放松，因为 没给我们这样的一个机会。
정신적 경제 이완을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럴 기회가 없으니까요.
你第一次刚来就听我讲 这么多内在的 精神方面的东西，你会觉得有点无聊，所以你只能从先学动 作开始。
처음 오자마자 내면과 정신에 관한 내용을 많이 들으면 지루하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먼저 동작부터 배워야 합니다.
动作 当中所要求我的这些关节要放松，但是真 正的放松是精神层面的那个 高度的认 识和放松，我们的身体四肢才能放松，我们的 肌肉和内脏才能放松，再加上美妙的音乐，还有安静的、安全的练习的环境，才能让我们放松下来。
올바른 동작에 따라 관절부터 이완해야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이완은 정신적인 측면에서 높은 경지의 인식과 이완이 이루어져야만 우리의 신체도 이완됩니다. 우리의 근육과 내장도 이완됩니다. 또한 아름다운 음악과 조용하고 안전한 수행 환경이 있어야 제대로 이완될 수 있습니다.
我们的音乐也很放松，这个屋子里也很安全，但是外面说正在 开枪，流氓正在抢 劫，你只要听 到这些信号，你在这个 屋同样你是紧张的，这些信号对 你的身体都有伤害
우리의 음악은 편안하고 이 방도 안전합니다. 하지만 밖에서 총을 쏘고 불량배가 강도질할 때 여러분이 이런 신호를 듣는다면 이 방에 있어도 똑같이 긴장되겠죠. 이런 신호는 몸에 해를 끼칩니다.
啊。所以我 就特别倡导说， 怎样在一个 精神高度的层面，让自己身心灵放松。
따라서 제가 특히 강조하는 것은 정신적 경지의 측면에서 몸, 마음, 영혼을 이완하는 겁니다.
就是较高的精神境界，是指看透了这些事情，
높은 정신적 경지란 상황을 꿰뚫어 보는 경지입니다.
看透了这些规 律，
규칙을 꿰뚫어 보고
明白这些规律，
규칙을 이해해야만
你才能把这件事情看淡。
상황을 담담히 마주할 수 있습니다.
你想，你的，你作为一个小孩子， 今天第一第一天上学紧张吗？
여러분의 자녀가 오늘 처음으로 학교에 간다면 긴장할까요?
我相 信所有的小孩都是紧张，无论他想象中 的学校是多，无论是多么好，还是不好，都是紧张。
모든 아이가 긴장할 겁니다. 아이의 상상 속 학교가 얼마나 좋든 나쁘든 모두 긴장합니다.
但是已经在那中学毕业的人，中学毕业的学生，面对他的小 弟弟，去第一次上学校这个紧张感，说：“哎呀， 放松了，没关系了啊。
하지만 이미 중고등학교를 거쳐 졸업한 학생이라면 어린 동생의 첫 등교에 대한 긴장감을 풀어주죠. 긴장 풀어, 괜찮아.
”其实 学校特别好 的，那些 同学都 是你的朋友，他们也不会打你，都和 你一起玩耍，特别是 好朋友的。
사실 학교는 정말 좋아. 학생들은 모두 네 친구고 널 때리지 않아. 같이 재밌게 놀 수 있는 아주 좋은 친구들이야.
这个真是他就是 已经经过了那十多年的读书这个经验，告诉你没关系，就是你不要紧张， 放松，
그렇죠. 십여 년의 학창시절 경험으로 얘기해 주는 겁니다. 괜찮아. 긴장할 거 없어. 긴장 풀어.
因为他经历过了，所以他在比较淡化的看待第一次上学校的感觉。
본인이 겪어봤기 때문에 첫 등교의 느낌을 담담히 마주하는 겁니다.
所以当我们的精神的高度，还有人生的年龄到了 一定的时间的时候，如果你的年 龄已经达到五十 岁的时候，在看 待很多事物 和二十岁完全就不一样。
우리의 정신적 경지 그리고 인생의 연령이 일정 시기에 달하면, 예컨대 연령이 오십 세라면 사물을 보는 시각이 이십 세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二 十岁的时候是冲动式的思考，其实甚 至没有思考，因为 他也要靠自己的身体，靠自己的眼耳鼻舌 身意去 感觉这个世界。
이십 세 때는 충동적으로 생각하거나 심지어 생각 자체를 안 합니다. 그저 자신의 몸으로 자신만의 눈, 귀, 코, 혀로 이 세상을 느끼려고 하니까요.
到了五十 岁的就该痛的都痛了，而且得 过 多遍，是吧？
오십 세에는 아플 것도 다 아파보고 게다가 여러 번 아파봤죠. 그렇죠.
该爱的也爱了，啊，最后发现 是白付出。
사랑도 다 해봤고 헛수고라는 걸 압니다.
哎呀，干嘛呢？
어휴, 왜 그랬을까?
哎，就反正不 管怎么着吧，你总结了很多很多的经验了。
결국에는 수많은 경험을 총정리합니다.
在这个时候就自我进行了，就有一种叫经验式的总结。
이 시기에는 스스로 지난 경험을 전체적으로 정리하지요.
所以人 一到了五十的 时候，是叫总结式思考。
그래서 사람이 오십이 되면 총괄적으로 생각합니다.
所以当 我们到了一定的年龄的时候，我们进行总结人 生，你才开始修道是对的，因为你已 经经历了那么多事，你不是 听老人 说什 么，而是 你自己经历 了多少事，你总结呀，总结呀。
그래서 일정한 나이가 되면 인생을 총정리한 후에 수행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미 많은 일을 겪었으니까요. 어르신들의 말을 듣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많은 일들을 겪고 정리하죠.
所以该 经的风雨 经过了，
그동안 온갖 풍파를 모두 겪었고 무수한 세월의 변화도 모두 겪었습니다.
该 看到的潮 起潮落看过无数遍了，所以你再经历那 些看似投机呀、啊 耍小聪明啊等等的 很多就是贪婪的东西的时候，你将心不为所动，你很平静的、平淡的看待这些事物，你才不容易再失败了，啊，你才可能用轻松的心情看待你将面对的这个世界，用轻松的心情去 教化你的子女。
그러니 다시금 투기 같은 행위나 잔꾀를 부리는 일처럼 수많은 탐욕의 유혹에 부딪혀도 마음은 동요되지 않습니다. 평온하고 담담하게 이를 바라봐야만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평온한 마음으로 앞으로 마주할 이 세상을 바라보고 평온한 마음으로 자녀를 가르칠 수 있습니다.